가까운 친구들하고 그래 이런 걸 하고 싶었어요. 안 가본 데가 많거든.
우리 딸이 중3인데 공부한다고 바빠서 이제 좀 좋은 추억 한번 만들려고 이렇게 내가 신청하게 됐어. 기분 짱입니다. 화이팅!
창원사랑, 나라사랑, 희망창원 대화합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라와 주세요.
우리 길사랑회라는 걷기 동호회가 있거든요. 그 걷기 동호회 회원이 한 30여 명 오늘 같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참 참석을 잘했다 싶고 즐거운 분위기고 너무 좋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힐링도 되고. 화이팅!
창원이 이렇게 좋고 아름다운 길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새삼스럽게 지금 오늘 느낍니다.
오늘 걸어보니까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초청하고 싶고 추천하고 싶은 그런 좋은 걷기 코스입니다.
걷기대 화이팅!
걷기대 한 팀! 화이팅!
행복하십시오.